이번 시간은 여러분들 12시간 봉 인사이드 바 패턴과 그리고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CVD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 데이 트레이딩 하는 관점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매 기법은 일단은 큰 추세를 먼저 보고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단타를 하시든 아니면은 데이 트레이딩 하시든 그런 매매 방법입니다. 괜찮은 방법이니까 잘 들어보시고 이 강의를 들으시고 꼭 한번 여러분들이 셀프로 복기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이 개념을 설명드리기 전에 일단은 인사이드 바에 대한 개념을 먼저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인사이드 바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함투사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그런 캔들 패턴 중에 하나인데, 자, 인사이드가 뭐냐면은 이게 안쪽에 갇혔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 왼쪽에 큰 음봉이 있죠. 요걸 우리가 이제 마더 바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인사이드 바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장대 음봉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몸통이, 이 두 번째 나왔던 몸통이 첫 번째 나왔던 몸통에 감싸지는 형태를 띈다면, 그리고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아랫꼬리가 두 번 정도 이렇게 저점이 일치가 된다면 이 부분이 바로 이제 단기 상승 추세의 전환이다. 네, 그렇게 여러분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신뢰도가 높은 패턴은 뭐냐면 이 전봉 대비 거래량 증가라고 하는 것인데, 이게 전봉이고요. 이게 현재 봉이라고 한다면 이 전봉보다 현재봉의 거래량이 증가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아랫꼬리가 형성이 되고 몸통은 이렇게 안쪽으로 감싸졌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대량의 매수세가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거의 대부분 일반적으로는 추세가 상승 반전이 나오는 그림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반대의 경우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승 추세 와중에 고점에서 하락 추세로 반전될 때 이런 패턴이 자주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전봉 대비 거래량 증가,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필수는 아니지만은 요게 있으면 조금 신뢰도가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양봉이 나온 뒤에 음봉이 나왔죠. 근데 이 음봉에 대한 몸통이 첫 번째 양봉의 몸통에 감싸이는 형태의 패턴이라면 이 부분은 고가에서 대부분 이제 팔고 나갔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일단 기본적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인사이드 바에 대한 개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 함투사의 인사이드 바 패턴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수많은 영상들이 나오니까 그거 보고 공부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왜 하필 12시간인가 라고 여러분들이 물어볼 수가 있는데, 자, 우리가 이제 현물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선물 종목을 매매하는 거잖아요. 뭐 코인이 됐든, 뭐 코인은 원래 현물이든 선물이든 둘 다 24시겠지만, 해외 선물 같은 경우에도 뭐 다 24시간 동안 형성이 되겠죠. 자, 근데 24시간 동안 형성이 되는데 12시간 봉으로 하게 되면 캔들이 몇 개 나올까요? 두 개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더와 인사이드가 두 개가 컨펌이 되어야지만 인사이드 바 패턴을 활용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12시간 봉을 활용을 하는 것이고, 자, 그리고 3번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이제 당일 캔들 판단 후에 다음날 추세를 파악한다. 자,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오늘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오고 저가권에서 매수세가 들어왔다면 그 다음 날에는 추세가 이렇게 반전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자, 선물시장이 24시간이잖아요. 근데 다 똑같은 24시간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이 아시아 시장, 그 다음에 유럽장, 그 다음에 미국장, 그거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거래량이. 자, 그래서 아시아장이나 유럽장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는 미장보단 거래량이 적겠죠. 근데 보통 그 뒤에 나오는 이 시점이 바로 오후 6시, 그래서 오후 4시나 6시부터 나오는 유럽장이나 미국장이 겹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 시간대 거래량이 당연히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패턴이 나오게 되면 추세가 반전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라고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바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음날 개장했을 때 우리가 이제 CVD candle을 활용을 해서 우리가 이 CVD가 갭상승을 하느냐 아니면 갭하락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당일의 매매 관점을 우리가 데이 트레이딩으로서 접근을 해볼 수가 있다. 그렇게 여러분들 이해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추세 체크를 할 때 여러분들은 CVD 5분봉을 활용을 하시면 돼요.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매일 9시, 해외 선물은 이제 7시나 8시부터 개장을 하는데, 이게 다른 이유는 이제 7시 같은 경우에는 서머타임이 적용이 됐을 때 얘기고, 8시 같은 경우는 서머타임 해제가 됐을 때, 지금 현재 영상을 찍는 시점은 6월이기 때문에 서머타임이 적용이 되겠죠. 그래서 7시에 개장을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거래량이 증가한 inside bar confirm 후에 이제 이 CVD가 갭상승이 나왔을 때 롱 포지션을 진입을 고려하는 겁니다. 말 그대로. 그러니까 무조건 롱 포지션 진입해야겠다. 이것보다는 롱 포지션을 들어갈 수 있다. 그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갭하락할 때는 숏 포지션 진입을 고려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반대로 이게 무조건 CVD가 갭하락 혹은 갭상승이 나오고 무조건 그쪽 방향으로 가느냐, 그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인사이드 바 패턴이 나왔음에 그게 가장 중요하고, 그 뒤에 CVD 값이 같이 갭상승이 나오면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 CVD가 괴리를 보인다 하더라도 꾸물꾸물 올라가거나 꾸물꾸물 떨어지는 경우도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보통은 이제 CVD와 추세가 일치가 됐을 때 여러분들 시장에서 조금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좀 추세가 깔끔하게 나올 수가 있다라. 그렇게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예시를 좀 갖고 와봤는데, 자, 왼쪽 게 이제 비트코인 12시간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게 5분봉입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시면 이게 이제 CVD인데, 자, 이렇게 지금 흰 색깔 선이 보이죠? 요게 이제 아침 9시에 날이 바뀌는 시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박스권, 제가 박스를 표시한 데가 조금 안 보이지만 요게 이제 뒤에 음봉에 가렸어요. 뒤에 음봉에 가렸는데 요게 이제 인사이드 바입니다. 뒤에 음봉이 나오고 나서 이런 식으로 캔들이 나왔는데, 지금 보시면은 거래량이 전봉보다 증가했습니다. 자, 그러면 거래량이 증가한 게 컨펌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오전에 이렇게 갭상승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이 시점부터는 시세가 한번 흔들더라도 말끔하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더라. 네, 그렇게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건 여러분들이 직접 지표를 설치하시고 직접 여러분들이 셀프 복귀해 보시는 게 가장 빠릅니다. 지금은 일단 공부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아, 그냥 그렇구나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12시간 봉, 5분 봉인데, 자, 여기 보시면은 인사이드 바 컨펌이 됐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12시간 봉입니다. 그럼 요거 캔들 두 개가 바로 뭐가 되냐면 일봉이 되는 것이고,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양봉이 나온 뒤에 음봉이 나왔죠. 근데 거래량이 증가했습니다. 자, 근데 그 다음에 캔들이 이렇게 급락이 나왔어요. 그럼 우리가 이 시초가에서 잡았으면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겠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자, 요 시간이 바로 이제 아침 9시가 되는데, 아침 9시 개장하자마자 CVD 값이 갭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부터 일말의 반등도 없이 그냥 계속 하락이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요 패턴을 활용하셨으면은 이 시초에 뭘 잡아볼 수 있다? 풀 숏을 때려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전고점 손절 잡고 들어가는 거예요. 자, 직전 인사이드 바가 여기가 이제 손절 라인이 되는 것이고, 이 부분에 고점을 잡고 바로 매도를 들어가서 수익을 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간혹 가다가 한 번에 가는 경우도 있고 이런 식으로 흔들었다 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 CVD 값이 갭하락이 나오게 되면 one-way로 밀어버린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여러분들 이걸 잘 활용하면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 12시간 봉과 이제 5분 봉인데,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인사이드 바 패턴이 나왔습니다. 자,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 자, 지금 인사이드 바가 나왔는데 이건 어떤 패턴이냐면은 음봉이 나오고 장대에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보통은 이제 아랫꼬리가 나오는 게 일반적인데 이건 윗꼬리가 나왔단 말이죠. 자, 그리고 인사이드가 나왔어요. 근데 거래량이 증가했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겠구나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그 뒤에 이 CVD 값이 갭하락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인사이드가 매수가 나왔다 하더라도 CVD 값이 갭하락이 나오면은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굉장히 힘겹게 올라간다는 겁니다. 힘겹게. 그죠? 물론 결론적으로 이렇게 양봉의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가긴 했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는 올라갔어요. 하지만 CVD 값이 갭하락이 나올 때랑 갭상승이 나올 때랑 똑같은 패턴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 추세의 진행 자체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박스권 상승인 거고, 아까 직전에 봤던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이렇게 대폭락이 나왔던 거죠. 예를 들면 방금 전에 봤던 이런 거죠. 그런 것들은 거의 완전히 CVD 값도 갭하락이 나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one-way로 밀어버렸지만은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인사이드가 나왔다 하더라도 이 CVD 값이 갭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쉽게 올라가지 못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나스닥 12시간 봉, 오른쪽 거는 나스닥 5분 봉. 현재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인사이드가 나왔는데, 자, 이번 거는 거래량이 줄었어요. 자, 거래량이 줄었는데, 자, 우리가 무조건 거래량이 필수 사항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증가하면 좋다라는 거예요.
근데 거래량이 감소를 했지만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아랫꼬리가 길게 달렸고 일단 인사이드 바 패턴이 컨펌이 됐죠. 자, 그런데 그 뒤에 여기서 CVD 값이 갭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저가 부분 혹은 조금 더 밑에다가 조금 더 손절 라인을 잡고, 이것도 완벽한 100점짜리 매수 자리는 아니지만은 이렇게 흔들면서 올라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은 조금 미약했을지 모르겠지만 전반적으로 아랫꼬리에 매물대가 두 번 달렸고, 그죠? 그리고 이 오전 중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오전에 거래량이 없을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이제 딱 12시간 봉에서 아시아장, 미장 그렇게 딱 나온 것이 아니라 뭐 중간에 다 겹친 거죠. 그러니까 겹친 거기 때문에 요거는 거래량이 약간 없었다. 근데 이 미장이랑 유럽장이 들어오면서 거래량이 딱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시세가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도 완벽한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컨펌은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좀 가려졌는데 이것도 그 직전에 양봉이었습니다. 양봉이었고, 자, 이것도 어떤 그림이냐면 지금 이런 그림입니다. 양봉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음봉이 나왔는데 이것도 거래량이 증가한 게 아니에요. 왜냐면 아시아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시아 시간, 오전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오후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거래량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다 하더라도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이 위에서 이 CVD 값이 갭하락이 나온다면은 한번 전고점을 한번 거짓 돌파시키고 이렇게 급락이 나왔던 모습이죠. 자, 요거는 가장 베스트는 아시아 시장에 마더 바가 나오고 그 다음에 유럽장의 인사이드 바 패턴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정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패턴 아니었기 때문에 약간 흔들면서 떨어졌다. 근데 CVD 값이 갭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매도를 들어가서 수익을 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엔 골드입니다. 자, 이게 정말 깔끔한 인사이드 바 패턴인 거죠. 왜냐면 이거는 아시아장, 요거는 유럽장과 미국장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많을 수밖에 없는 시장이었고 거래량도 증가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CVD 값이 살짝 갭상승을 했어요. 이건 조금 반대로, 그죠? 그러니까 거래량은 이제 완벽하게 우리가 보는 패턴이었지만 CVD 값은 살짝 갭상승이 나왔어요. 이럴 때는 여러분들 무조건 바로 풀매도가 아니라 이 CVD 값이 추세선을 돌파했을 때, 다시 CVD 값 0선 아래로 떨어질 때, 제가 예전에 설명드렸지만 CVD 값이 0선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 다 달라진다 그랬죠. 0선 위에 있으면은 델타 값이 양수이기 때문에 시장가로 매수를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매물대로 볼 수가 있겠죠. CVD 값 0선 위에 있는 부분이니까. 근데 이 자리가 딱 밀려버리자마자 급락이 나왔던 모습이다. 그렇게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되고, 그 뒤로 추세가 굉장히 거의 3일 연속으로 떨어졌다. 그래서 이 아시아장, 유럽장, 미국장 이 순서대로 인사이드 컨펌을 했다면, 그리고 거래량이 증가했다면 웬만하면은 거의 며칠 동안 추세가 이어지는 경우도 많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선물의 꽃은 이렇게 큰 추세가 크게 나올 때 여러분들이 스윙 트레이딩으로 크게 수익을 내는 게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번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12시간 봉인데 이거 5일입니다. 5일이고 오른쪽 거는 5분 봉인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시아장, 유럽장, 미국장. 그래서 이 위에서 음봉이 나온 뒤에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를 했고, 그 뒤에 여기서 아시아장 동안에 이렇게 추세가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안타까웠던 건 뭐냐면 그냥 바로 one way로 밀어버렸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이 정도 빠진 정도의 여력은 줬단 말이에요. 요게 지금 대략 72불, 대략 한 70불이니까 요게 짧은 게 여러분들 몇 틱이냐면 200tick입니다. 한 계약 기준 200tick이면은 2000불이에요. 2000불이면은 엄청난 수익인 거죠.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뒤에 여기서 또 인사이드 바가 또 나왔습니다. 또 나왔고 거래량이 증가하고 나서 또 추세가 이렇게 반전되는 모습이겠죠. 그러니까 요건 이따가 할 거고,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이 캔들이 나온 뒤에 여기서 CVD 값이 말 그대로 갭하락이 나오면 좋은데 이거는 갭상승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 갭상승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추세가 좀 반대죠. 반대기 때문에 그러니까 완벽하게 one way로 밀어버리지 못했고 한번 흔들면서 이렇게 추세가 나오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CVD 값이 갭하락까지 나왔다고 한다면 정말 그냥 one way로 밀어버렸을 건데, 이거는 약간은 시장가로 매수세가 조금 약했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추세가 세게 밀리지 못하고 반등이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방금 봤던 거죠. 자, 음봉 나온 뒤에 양봉이 나왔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증가했고 인사이드 바 패턴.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물론 올라가긴 올라갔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CVD 값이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선 위에 있을 때 만약에 이것도 다시 영선 위를 돌파한다면 또 시세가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거고, 이거 같은 경우는 영선 아래를 돌파하지 못했잖아요. 그죠? 깔끔하게 뭔가 이런 식으로 돌파가 나오는 걸 봤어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 애매했던 거고, 이거는 확실하게 영선 위로 딱 돌파가 됐으면 그러면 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됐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도 거래량 기준으로 봤을 때는 완벽한 들어갈 수 있는 포인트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지금 직전에 캔들과 가려가 잘 안 보이는데 이것도 어떤 그림이냐면 음봉 나온 뒤에 인사이드 바가 나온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도 어떤 그림이냐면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증가했던 패턴이었어요. 자, 거래량이 증가했던 패턴이고, 증가했던 패턴 뒤에 여기서 이제 떨어져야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도 어때요? 갭하락이 나왔죠. 자, 갭하락이 나왔고, 자, 지금 현재 이거 같은 경우도 잘 보이진 않지만 이것도 음봉이 나온 뒤에 인사이드 바가 나왔던 겁니다. 근데 인사이드가 나왔을 때 거래량의 전봉보다 증가를 했어요. 이거는 아시아장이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유럽장, 미국장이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올라갔죠. 올라갔지만 이건 어때요? CVD 값이 영선 아래로 갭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예외 상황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거래량이 증가한다고 해서 추세가 다 가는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 CVD 값이 같이 따라주면 훨씬 더 신뢰도가 높다. 하지만 요거는 시장이 오픈하자마자 너무나 그냥 one way로 그냥 영선 아래에서 그냥 밀어버렸기 때문에 시장가로 매도를 들어가는 사람들도 많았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게 만약에 정말 상승 위로 올라가려면 적어도 한 요 정도 라인까지는, 그러니까 직전 고점 있죠? 직전 고점 요거를 딱 뚫어주는 흐름이 나온다면은 이렇게 횡보하다가 이렇게 올라갈 텐데 그런 그림도 아니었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올라가다가 폭락이 나왔다 볼 수가 있어요. 12시간 봉 자체에는 매수세가 조금 더 있었겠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아시아장이 오픈한 뒤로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추세가 바뀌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정리를 하자면요. Best of best의 패턴은 뭐냐? 일단 전봉보다 거래량이 증가한 인사이드가 가장 깔끔합니다. 그러니까 인사이드가 그냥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아까처럼 거래량이 작은 경우가 있고 지금처럼 거래량이 증가하는 경우가 있겠지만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나오는 경우가 훨씬 더 신뢰도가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일봉이 겹친 게 아닌, 그러니까 일봉 겹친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식으로 뭐 유럽장, 미국장이 나온 뒤에 아시아장이 나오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거래량이 당연히 감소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런 거 말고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아시아장, 유럽장, 미국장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나온 뒤로 거래량이 증가하는, 그러니까 이런 캔들이 나왔을 때가 신뢰도가 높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 CVD의 추세와 인사이드 바 추세가 일치가 될 때, 이 세 가지가 다 컨펌이 되면은 그냥 one-way가 크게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one-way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100tick 이상의 추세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tick 미만의 추세는 one-way가 아닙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one-way를 좀 크게 이렇게 세 개가 다 맞아 떨어진 자리가 그래도 잘 찾아보면은 가끔 나옵니다. 가끔. 그러면 여러분들도 저가나 고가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큰 기회를 얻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꼭 이 패턴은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함투사와 해외 증권사와 같이 콜라보하고 있는 만불클럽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텔레그램에서 진입 자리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 상품이다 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선착순으로 진행하고 있는데 만약에 신청해 주시게 되면은 저희 함투사에서 촬영한 상당의 상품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바랍니다.